요 결대로 엄지가 그대로 올라온다고. 요런 느낌으로. 영상 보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키다리 형입니다. 자, 오늘은 전면삼각근 또 다른 팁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뭐 제가 정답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여러모로 운동을 해보니까 요렇게 했을 때 조금 어깨 부담이 없이 자극이 온다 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덤벨을 잡으세요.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우리가 이렇게 해서 그립을 잡잖아요. 덤벨을 이렇게 잡지 않습니까? 엄지가 이렇게 돼 있다고 우리가 이미지를 그려보자고. 이게 엄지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깨 결이 여기 보시면 요렇게 있어요. 요렇게 약간 사선으로 있죠. 그러면 요 사선 그대로 엄지를 그대로 올린다고 생각을 하세요. 엄지를 그대로. 근데 여기서 팁은 어깨가 앞으로 이렇게 나간다거나 아니면 어깨가 위로 이렇게 솟구치면서 이러신다거나 이렇게 하지 마시고 딱 고정시키시고 그대로 어깨만 탁 여기를 구겨주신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렇게 하시고 운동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엄지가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다고 생각하고 요 결대로 엄지가 그대로 올라온다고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해주시면서 너무 또 뒤로 제끼지 말고 그대로 차렷한 상태에서 그대로. 왜냐면 너무 제껴버리면 또 가슴 상부에 너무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그냥 차렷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어깨 고정시키고 위로 앞으로 던지지 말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리고 여기서 또 이제 궁금하신 게 그러면 횟수는 몇 개예요? 라고 말씀을 하시겠죠. 자세가 무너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건 제 팁인데 20에서 25회 정도 하실 수 있는 중량으로, 느낌을 잘 잡으시는 분들은 그 이하 10회, 10회, 15회 이 정도 중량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게 사실 레이즈 같은 경우가 자세를 잡기가 굉장히 힘드세요. 사실 잘 안 해보신 분들은 맨손으로 집중해서 하셔도 여기가 펌핑이 될 정도로 힘든 운동입니다. 자극 잡기가 힘든 운동이고, 그러니까 일단은 맨손으로 한번 해보시고 1kg짜리 해보시고 2kg짜리 해보시고 이 자세가 무너지지 않는 선 안에서 20에서 25회 혹은 그 이상 하셔도 저는 상관없다고 생각을 해요. 뭐 이게 정답은 아니고 제가 그렇게 운동을 하고 있고 그렇게 운동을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좋아지더라 정도의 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번 해보시고, 자, 다시 한번 복습. 앞으로 던지지 말고 위로 솟구치지 말고 그대로 고정시킨 상태에서 너무 또 뒤로 제끼지 말고, 뒤로 제끼면 가슴에 들어가니까 그대로 차렷하신 상태에서 그대로 요 결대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한번 해보세요. 맨손으로 시작을 하셔서 1kg, 2kg 차근차근히 한번 올려보세요. 그래야 본인의 무게를 정확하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뿅!